안녕하세요. 팰파고스섬의 패자 별리입니다. 맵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이 육 점 공 패치 이후 바뀌었습니다. 기존엔 나무 벤치를 이용했는데요. 이젠 앤티크 일 인용 소파를 이용해야지만 더 쉽게 뚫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앤티크 일 인용 소파는 이십 레벨의 기술표에서 해금할 수 있으며 재료는 목재 열 개, 천 두 개, 그리고 발화기관 하나가 필요합니다. 먼저 맵을 뚫을 만한 곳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앤티크용 일 인용 소파를 예전처럼 벽에 붙여서 지으시면 앉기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게 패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붙여서 짓되 살짝 떨어뜨려 주세요. 이렇게 떨어뜨려서 지어주시면 앉기 기능이 활성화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되는데 일반적으로 육지 지역은 이렇게 나오시면 또 앞에 벽이 있죠. 그래서 한 번에 맵이 뚫기가 힘들기 때문에 바다 지역으로 이동해서 맵을 뚫어줄게요. 바다 지역으로 오셨으면 자, 기존처럼 이렇게 경사가 완만한 곳은 설치가 힘듭니다. 성공 확률이 낮고 최대한 경사가 가파른 구십 도에 가까운 곳으로 와주세요. 자, 토대는 바다 위에 일반적으로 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벽 쪽에 가깝게 지어주시면 설치가 가능해지고요. 여기서 앤티크용 일 인용 소파를 이전처럼 살짝 떨어뜨려 가지고 설치해 줄게요. 그러면 앉기가 활성화되고 앉아서 앞으로 나오신 다음에 굴러주시면 이렇게 탈출이 가능해집니다. 다시 맵 밖으로, 맵 안으로 돌, 돌아오는 방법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가능해집니다. 오늘 이렇게 영 점 육 패치 이후 맵을 뚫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기존 나무 벤치로도 맵을 뚫을 수는 있지만 성공 확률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앤티크 일 인용 소파를 사용했고요. 가끔 맵에 끼어서 탈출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날타를 소환하셔서 탑승을 해주시면 탈출이 가능하기도 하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